요즘 너무 할 게 없어서 제가 너무 지금 힘들어요. 그래서 오늘은 아이디어 하나를 날먹하기 위해서 에이아이를 불러오겠습니다. 일로 와! 자, 챗지피티, 나에게 타워를 추천해라. 로블록스에서 할만한 타워를 추천해줘. 타워 추천. 타워 디펜스 말고 이씨. 타워 디펜스! 타워 디펜스 말고 타워 디펜스 말고 타워 점프맵을 추천해줘. 응. Tower of Hell, Tower of Misery. 오, 오, 어, 주, 주, 이게 뭐지? 어. Mega Easy Obby. 음, 그러면은 삼 번을 더 자세히 설명해줘. 그래, 탑 구조야. Tower of Inception? 먼저 쉬운 타워부터 시작해. 바로 어려운 타워로 가자. 극악한 난이도 True Skill 컴퓨 Killjoys가 왜 Remorseless? Inception. 오케이, 잠깐만. 아, 잠깐만. Inception이 왜 extreme이냐? <laughs> 그러면 Tower of Confusion 이 번을 시작하고 싶어. 게임 접속하기. 링 원에 위치한 탑? 야, 이거 언제적 거냐 이거? 이천십팔 년 거 아닌가요 이거? 링 원에서 extreme을 시- 그래, Tower of Confusion? 저거는 존나 옛날 거 아니야? 링 원에 Confusion이 있는 거는 저거 무슨 이천십팔 년도를 얘기하고. 그래, 해보자. 자, 여기 끝에 서가지고 점프 딱 해주면 이렇게 서죠. 아, 진짜 개어렵잖아. 일단 에이아이가 모든 정보는 외우지 못한 모양이군. 이토를 주토라고 부르는 것부터. 아! 하! 야! 나! 마마마 씨! 개같네 타워 진짜. 좋아. 아! Heck? Heck? 야, Tower of Heck 해봐. 사 번으로 let's go. Heck. 어, 오케이 오케이. Tower of Heck, Heck let's go. 어, Tower of Heck인데 얘는. 아! 자, 그렇다면 그냥 점프맵을 추천해달라고 해볼까? 재밌게 할 수 있는 점프맵. 타, Tower of Hell Obby but you're on a bike. 오, 야, 이 번을 한번 해볼까요? 이 번? 시즌 십일. 아니, 양산형 게임에서만 보던 이 지유아이 이거 뭔데 이거? 일단 해볼게요. 오, 야. 아! Speedrun 삼백육십 도. 이렇게 삼백육십 도 이게 S자로 가면은 개. 아우! 어! 어! 자, 빠르게 빠르게 빠르게. 자, 지금부터 speedrun 간다 이제. 개. 오! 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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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 오우! 아, 갑자기 현타 존나 오는데요? 이딴 개 같은 게임에 내가. 매우 어려운 로블록스 점프맵을 추천해줘. No Stop Obby. Tower of Hell은 또 있고, 씨. Tower of Hell이 있으니까 Tower of Hell을 할 수밖에 없지. 아씨! 존나 안 보여! 오랜만에 집중을 해야겠구만. 아씨.